안녕하세요 여러분. 농촌을 사랑하는 농장 애농팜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 항아리를 절단을 해가지고요, 저기 세 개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작품도 만들어 보기 위해서 동영상을 촬영을 했, 했고요. 혹시 항아리가 옹기죠, 금이 간 거라든가 깨진 것이 있으면 저처럼 이렇게 활용해 보시라고 제가 이렇게 음, 오늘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이 화면에 있는 이것은요, 옹기를 자를 때 그 중간에 중간 부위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이 아이가요, 맨 밑바닥이에요. 밑바닥. 맨 밑에고요. 이 아이는 중간이에요. 중간. 이렇게 생겼죠. 중간이고 맨 윗부분은 또 이 아이예요. 이 아이. 이렇게 맨 위에 부분이죠. 그래서 이렇게 맨 위, 맨 위에, 얘가 맨 위에고요. 이, 이 아이가 중간, 그리고 이 아이는 맨 밑에 바닥입니다. 그래서 화분이 결과적으로 이렇게 세 개를 만든 거고요. 이 아이는 제가 어젯밤에 이렇게 화산석을 여기다가 붙여 놨습니다. 이거 붙여 놓은 거, 어, 제가 설명도 어떻게 하는 건지 설명도 하고요. 또 여기에다가 아페트론 바위솔을 식재하는 것을 음, 생명토와 양지이끼를 혼합해서, 아니 혼합이 아니고 같이 조화를 이루도록 제가 식재를 해 보겠습니다. 지금, <laughs> 지금 무슨 소리가 나는데 <laughs> 이거는 효과음이라고 생각하시고 들어주셔야겠습니다. 그냥. 자, 이것은요, 이렇게 화산석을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붙였습니다. 본드와 몰타를 이용해서 이렇게 붙였는데요. 붙이고 뒤에는 조금 더, 이거 이제 이런 거는 이런 거 다 씻겨, 씻기거든요. 어, 요런, 뒤에는 조금 더 앞에보다 이렇게 보시면은요, 앞에보다 조금 더 높게 붙였습니다. 그리고 이건 아시다시피 아까 옹기 중간이잖아요. 그래서 밑에는 이렇게 넓습니다. 밑에는 이렇게 넓은데 위로 갈수록 이렇게 좁아지죠. 그래서 이렇게 손잡이를 이렇게 한 거고요. 이렇게. 그래서 이 안에다가 이제 바위솔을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위솔을 심어 보게 되면요, 자, 이렇게 구멍이 많거든요. 음, 잠시만요. 그래서 뒤에를 높게 한 이유는 바위솔을 심으면 여기까지 이렇게 심게 되면은 뒤에 화산석이 좀 보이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그럼 이렇게 보시면은요, 자, 여기는 넓죠. 지금 이건 제가 굴러갈까봐 스티로폴을 약간 대놓은 거고요. 음, 이런 식으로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제가 이렇게 한 것은 이제 이렇게 본드, 전문가용 석재 본드가 그 오랜 세월 물질을 해도 떨어지지가 않고 튼튼하게 오래 가요. 그냥 일반 강력 본드로도 제가 해보니까 어, 물 여러 번 주고 얼었다 녹았다 하면 이게 떨어지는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요거는 아시다시피 저기 시멘트가 아니고, 어, 레미탈이라고 하죠. 몰탈, 몰탈입니다. 그래서 요것을, 어, 살짝 이렇게 요것을 이렇게 살짝 얹어주기, 화산석 같은데 이런 데다가 이렇게, 이렇게 살짝 얹어주고 이렇게 본드로 이렇게 이제 붙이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뭐 이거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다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거 붙이는 영상은 제가, 어, 생략을 했고요. 여기도 중간에 보시면은 또 구멍이, 자, 이렇게 보면 구멍이 넓죠. 이거 보이시죠? 예. 이렇게 구멍이 보여 가지고요. 이게 구멍 보이는 거는 제가 생명토로 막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것은 이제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생명토 저기 특수 배합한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이제 주물주물해서 쓰시기만 하면 되거든요. 이거는 뭐 뿌리 밝은지부터 시작해가지고 여러 가지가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여기를 이렇게 생명토로 이렇게 구멍을 대충만 막아줘도 가까이 안 찍고 좀 조금 멀리 찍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생명토를 이용해서요, 음, 구멍을 이렇게 메꿔줍니다. 그러니 메꿔주면은, 생명토 메꿔주면 시커먼 게 보이잖아요. 그럼 나중에 이따가 그거 제가 처리하는 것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요런 식으로 해서, 어, 이렇게 구멍을 다 메꿔 주었고요. 그리고 생명토도 쓰실 때 그냥 푸대로 한 푸대씩 그냥 사서 쓰시지 마시고요. 이렇게 배합된 생명토를 구매를 하셔가지고 쓰셔야 됩니다. 저도 이거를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봉지에 담아가 삼 킬로그램씩 담아가지고 삼 킬로그램에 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 화산석도, 어, 구 킬로그램에서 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데요. 한 푸대에 전에는 뭐 이만 천 원도 하고 이만 이천 원도 하고 막 이랬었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수입이 안 돼가지고 이게 베트남에서 수입이 들어온대요. 제주도 거는 못 나오니까. 그랬는데 지금 이것도 한 푸대에 이만 삼천 원씩 하고 있고요. 한 푸대만 사시면 이런 작품 여러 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생명토는요, 이렇게 쓰다가 남으시면은 이렇게 주물주물해서 그냥 딱 묶어놨다가요, 내년에 쓰셔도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이건 제가 이제 배합해 놓은, 어, 배양토거든요. 혼합해 놨습니다. 이렇게 이게 이제 혼합해 놓은 것을 여기다가 이렇게 채우시, 채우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배양토를 채우시고 나서요, 굳이 생명토로 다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어느 정도 공간이 있기 때문에. 왜냐하면 생명토를 다 해야 되는 경우는 이제 목부작이나 석부작이다 하면 되는데요. 물론 이제 이 아이 같은 경우도 생명토를 다 하면 되겠지만은 생명토가 또 비싸니까, 배양토보다는 비싸다. <laughs> 삼 킬로그램밖에 안 하니까. 그래서 이렇게, 음, 이렇게 배양토로 채워줬습니다. 배양토로 채워주고요.
다 앞으로 갔어.
지금, 예, 이 아이는 이제 중립이고요. 이 아이가 지금 소립이잖아요. 그러면은 이런 곳에다가는 저기 소립을 쓰면 더 이제 잔잔하니 예쁘긴 한데, 이렇게 대립을, 아니 중립을 쓰는 것이 물을 줘도 이렇게 쓸려 내리는 것이 조금 덜 하더라고요. 자, 그 물 주면 어느 정도 이제 얘들이 씻겨 내려가거든요. 떠내려가면은 그 떠내려가는 걸 감안하시고, 처음에 좀 떠내려가다 보면 나중에는 안 떠내려가니까. 여기 생명토 조금 더 해야 되겠네. 하다 보니까 여기 또 생명토 이렇게 화산석 옆에다 생명토를 해놓으니까 이제 이 아이를 이제 보기 싫지 않게 처리하는 것도 제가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도 생명토를 얹겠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렇게 마사토까지 얹어 주었죠. 그 다음에는 이제 생명토는 그만 쓰겠습니다. 이 아이는 이렇게 묶어 놨다가 내년에 써도 되고요. 오래 쓸수록 상관이 없으니까 이제 이렇게 채우시고, 자, 이제부터는 바위솔 심어 보겠는데요. 예.
자, 이 아이는 보시면은요, 이 아이는 아페트론입니다. 아페트론. 아페트론 바위솔이 자구도 지금 굉장히 많이 달고요. 지금 얼큰이가 제가 없는 것이 없어서 지금 저희들한테 못 보여드리는데, 지금 얘가 원래 얼큰이로 큽니다. 이렇게 얼큰이 좋아하시는 분들 아주 좋을 거고요. 이 아이가 얼큰이로 크는데 지금 자구들이 너무 많이 달아가지고 얼큰이로 크질 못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자구를 띄워주면은 이렇게 얼큰이로 더 큰 얼큰이로 큰답니다. 그리고 아페트론이 지금 물이 살짝 들려고 하는데요. 이렇게 물 들으면은 아페트론이 굉장히 예쁘고요. 이거 보시면은 이렇게 아페트론 이렇게 이런 식으로 더 진하게 예쁘게 물이 듭니다. 자구도 많이 달고. 제가 이 아페트론을 어, 종자를 가지고 올 때 저도 이거 한 포트에 이만 원씩 가져왔었습니다. 자, 그리고 이게 지금 아페트론 이, 이런 자구를 띄어서 제가 이렇게 이제 판매하려고 포트로 해놓은 건데요. 이 아페트론을 제가 여기다, 여기에다가 아페트론을 식재하려고 합니다. 그러면 식재할 때요, 이렇게. 저는 이거를 지금, 어, 지금이 십일월 사일인데요. 이 아이를, 아페트론을 하우스 안에다 둘 거기 때문에 이렇게 뿌리가 참 잘 내렸죠. 이거 보세요. 음. 이게 자구 띄어서 이렇게 한 거거든요. 아주 뿌리가 이렇게 잘 자랐어요. 그래서 하우스 안에서 제가 이거를 키울 거기 때문에 저기 지금 저는 이렇게 잘라내고 분갈이를 합니다. 이거 보세요. 흙 배합도 굉장히 중요하죠. 응? 이 뿌리가 이렇게 틈실하게 이렇게 잘 자라고 있었어요. 지금 이 아이들이 여기에서 제가 이 자구를 띄어서 여기다 옮겨준 거예요. 얘들도 띄어서 옮겨주면 더 빨리 잘 클 겁니다. 지금 뭐 엄마는 하나인데 양 자식들이 지금 이게 몇 개일까? 다섯, 다섯, 뭐 한 이십 몇 개 달았네요. 이렇게 달고 있으니까 지금 이 자구들도 못 크고 이렇게 띄어서 분갈이 해놔야 되는데 벌써 이렇게 컸죠. 애미만큼 컸잖아요. 애미도 새끼 없으면 더 많이 클 텐데 일단은 이제 장갑을 벗고, 아유 제가 성격이 저기 이거 장갑 끼고 하면 잘 못해서 그렇습니다. 자, 여기를 한번 이렇게 비춰줘 보세요. 자, 그러면은 요거를 이렇게, 이렇게 잡고서요. 요 끄트머리를 잡고서 지금 이 아이는 뭐 거의 손질할 것도 없네요. 하엽도 별로 없고. 이렇게 잡고서 이렇게 흔, 이렇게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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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자리를 잡아주고 이렇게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흙 배합이 역시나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자구를 떼어서 심어준 지가 얼마 안 되는데 이 아이들이 아주 어미모만큼 지금 뭐 크진 않았지만 어미모만큼 진짜 컸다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바위솔들은 어렸을 때는, 어, 누가 누군지 잘 몰라요. 그리고 또 물이 안 들었을 때도 누가 누군지 잘 모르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항시 이렇게 잘 아시는 분들도 이렇게 이름표를 항상 해주는 게 좋고요. 지금 이제 요렇게 이제 아페트론 자구 다섯 개 뿌리 내린 애들이죠. 자구라기보다도 자구는 이 아이 정도가 자구고요. 이건 어미몬데 이제 못 커서 그렇고, 자구가 이 정도 자구고, 이 아이들은 지금 한 중간 정도, 이 아이들은 중간 정도 큰 아이들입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요. 자, 그리고 요 이끼를 한번 잠깐 보시겠습니다. 자, 이끼가 지금 좀 마른 상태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물을 뿌려주면은 금방 이제 파릇파릇해지죠. 쓰실 때는 이렇게 물을 뿌려 가지고 쓰시면 좋아요. 자, 이렇게 하시고서는요, 쓰실 때는 이제 손으로, 아, 양지이끼 이거 지금 제가, 어, 인터넷에, 인터넷에 제가 이만 사천 원에 올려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양지이끼는 지금 얘가 좀 여기 잘라줘도 되고 안 잘라줘도 되는데요. 조금 얘는 좀 기른 애라 좀 잘라주겠습니다. 그래서 그래도 얘들 다 살아요. 그래서 여기 아까 생명토 얹어준 데 있죠? 음, 여기 생명토 얹어준 데다가 이렇게 얹습니다. 생명토에다, 생명토가 끈적끈적 하잖아요. 그러니까 생명토에다가 이렇게 얹어주고, 이렇게 벌려서, 좀 벌려서 이렇게 심으셔도 됩니다. 꾹 눌러줘도 돼요. 벌려서. 꼭 안 벌리고 막 촘촘하게 안 심어도 괜찮아요. 왜냐하면 이 아들이 자라면서요, 또 꽉 차거든요. 그래서 요 밑에 붙인 데 있잖아요. 구멍이 커서 여기도 이제 생명토로 막아줬으니까 이끼로 이렇게 꾹꾹 눌러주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이제 한 가지 또 궁금한 점, 어, 바위솔은 물을 싫어하고 물을 자주 안 주는데 이끼는 물을 좋아하고 물을 자주 줘야 한다는데, 이렇게 이끼하고 이렇게 심어도 되면, 심으시면은 물은 언제 어떻게 줘야 됩니까? 라고 질문을 하시는데요. 어, 이 양지이끼는 물을 안 주면 누런해집니다. 그러다가 물만 주면은 몇 초 내로 초록초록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끼는 물을 신경 쓰지 마시고요. 바위솔 위주로 물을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지금은 계절이, 계절이 지금 많이 춥잖아요, 요즘은. 그래서 이렇게 물을 매일같이 자주 주고 바로 이렇게 식재를 한 다음에 물을 줘도 절대로 뭐 물로라든가 문제가 일어나지 않으니까요. 이렇게 물을 다 주셔도 됩니다. 물을 아주 흠뻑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항아리, 어, 자른 거 중간 부위를 이렇게 활용을 해서 작품을 하나 만들어 보았습니다. 어때요? 실제로 보면은 굉장히 예쁜데 화면상 어떻게 이쁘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이런 식으로. 아니, 그냥 제가 한 바퀴 돌아볼까요? 지금 의자 위에다 올려놨는데요. 자, 옆모습입니다. 어. <laughs> 여기가 앞모습입니다. 제가 처음에 앞모습을 여기로 잡았죠. 뒤에 화산석을 좀 더 높게 하고요. 그리고, 어, 아, 보시다시피 생명토로 구멍을 메꿨고, 그 보기 싫은 생명토를 양지이끼로 이렇게 커버를 했고요. 자, 요것은 또 이렇게 아페트론을 심어 주었습니다. 자, 요것도 옆모습이고요. 어, 그리고 저기 아페트론이, 이 아이가 제가 아페트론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어, 국화바위솔 비슷한 아이를 아페트론이라고 시중에 유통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국화바위솔하고 뭐 거의 구별이 안 돼요. 제가 아무리 봐도. 그래서 그 아이는 아페트론이라고 하기에는 제가 좀 그렇고요. 어, 이 아이가 진짜 아페트론입니다. 아페트론이 이렇게 좀 짱짱한 편이고요. 색깔도 이렇게 더 진하게 물이 듭니다. 지금은 진하게 물들은 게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생긴 것이 아페트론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이제 양지이끼도 있죠. 음, 그래서, 어, 석부작 할 때 필요한 모든 재료는 제가 다 있으니까 저한테 주문해 주시면 되겠고요. 음, 자, 여기까지 해서, 어, 영상을 한번 찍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 농촌을 사랑하는 농장 애농팜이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